안녕하세요, 3분코인입니다. 지난 목요일쯤이죠. 목요일. 여기 지금 목요일인데, 목요일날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이 50일선을 깨고 내려왔어요. 지지를 그 전에 좀 받는 듯 했는데 결국엔 깨고 내려와서 저는 이 시점에서 좀 대응을 했어요. 대응이란 각자의 상황마다 좀 다를 텐데, 대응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익절할 수 있는 코인들은 어느 정도 익절을 해서 현금화를 시켜놨고, 물려있는 코인, 저도 물려있는 코인이 있으니까 물려있는 코인은 아직 뭐 다 털고 나갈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 좀 지켜보는 식으로 해서 좀 대응을 좀 준비해놨어요. 다행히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 제가 60일선 좀 그려놨는데, 요 60일선 그 부분에서 다행히 지지를 받고 올라왔고, 다시 오늘 이제 이 50일선으로, 이제 이 50일선이 이제 지지선이 아니라 저항선이 되는 지금 상황인데, 어제 새벽에 50일선에서 저항을 맞고 살짝 좀 주춤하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좀 만드는 이유는 오늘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 이 50일선을 다시 좀 강하게 돌파를 해서 양전해서 여기서 좀 지지를 받는 그런 그림이 나와야 이제 좀 안전하게 다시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고, 만일에 오늘 여기서 50일선을 맞고 또 떨어지면 다시 여기 60일선으로 다시 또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해 주시고, 아직은 뭐 매수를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 현재는 아직 대응을 해라. 대응을 하고 오늘 여기를 좀 강하게 뚫기를 바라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합니다.